간식이다!
간식이다!
여기 떡볶이 있어.
아니 얘들아, 우리 사람이 되면 꼭 먹고 싶었던 거 저기 다 있어.
나 마라 떡볶이.
내가 사람이야.
크림 떡볶이도 있어.
크림 떡볶이가 뭐야? 얼음이 있어 심지어.
얼음. 맛있겠다.
미니브
간식 게임. 맛있는 간식을 먹어요.
게임을 해서 이긴 사람이 먼저 먹는 거 어때?
좋아. 게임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거야.
맞아. 선착순인 거지? 응. 이거 막 호랑이 순 아니지?
호랑이 순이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인간 됐으니까 호랑이 안 무서워.
아니야, 내가 동물의 왕이야.
아니야. 동물의 왕은 사자야.
시작해볼까?
그래, 나우리. 오케이.
어떤 게임이 준비되어 있을지
정말 궁금하다.
궁금한데?
뜨든.
뮤직비디오 장면을 보고 어떤 뮤직비디오인지 사진 순서대로 말해보자. 자, 시작. 자, 시작.
생각보다 어렵다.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걸 어떻게 알아?
진짜 1도 모르겠어.
이거 근데 우리 뮤비예요?
아닌 것 같아. 아, 우리 뮤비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뮤비야.
우리 뮤비 아니야.
그래, 그렇게 생각해라. 그럼 영영 못 먹지.
우리 뮤비라고?
아니야.
우리 뮤비라고?
레이! 근데 혹시 몰라. 11 Baddie.
응?
Baddie 아니야, 그거. No more time.
11에 우리 저런 게 있었어.
Baddie 아닐까?
강한지!
고양인데?
IVE 11.
11 확실해.
IVE Off the Record, IVE LOVE_DIVE, IVE 키치.
에?
맞나 근데? 11 맞아 저거?
난 1번도 11인지 모르겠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11은 그 유진 언니.
저런 게 있었어?
아니야?
IVE 11, IVE Off the Record, IVE LOVE_DIVE, IVE 키치.
이거 봐.
뭐야? 어디? 세 번째 거 본 적이 없는데?
진심 너가 말한 게 하나도 모르겠어.
와, 나 봐, 나 진짜 아이브야. 나 아이브 맞아.
LOVE_DIVE 뭔데?
저기 조명이 LOVE_DIVE 같아.
진짜 대박이다.
우와, 대박.
진짜 같이 못하겠다 게임.
이랑아, 너가 혼내줘. 야,
야, 너 뭐해? 왜 벌써 가?
얘들아, 인간의 냄새가 나 여기서.
아, 좋겠다.
댕댕아, 너 혼자 그렇게 먹으면 어떡하니, 댕댕아.
아니 진짜 어떻게 알았지 저거? 체리 둥절.
강한지는 좀 달라.
그니까 뭐 먹을 거야?
하나만 골라야 돼 너.
난 마라 떡볶이.
그거 나도 먹고 싶어.
그거 혹시 몇 개 남은 거 그런 것도 있는 거야? 솔드 아웃 될 수도 있는 거야?
세 개씩 있어.
마라 떡볶이 이제 2개 남았어.
아, 나 먹고 싶어.
괜찮아, 마라 안 좋아하잖아.
맞았어.
근데 질문, 이거 아예요?
아.
아? 아.
두 개 마실 거야?
어.
왜 한 개만 마셔야지?
1등이니까.
와, 진짜 안 댕댕.
댕댕이 양심도 없다.
펩시랑 아랑 둘 다 마시는.
우와. 우와.
맛있을까? 빨리 해보자, 다음 거.
다음
주세요.
에?
뭐야?
팥당놈.
아!
아이고.
뭐야?
다리! 다리, 다리!
나오리.
진짜 모르겠는데?
너가 힌트를 줬어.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어?
피땀 눈물 방탄소년단 선배님!
내가 뭐라 그랬어?
피땀 눈물 방탄소년단 선배님! 나 진짜 대박!
나 팥당남이라
그래서
나 데려가. 팥당남. My love 다리 언니.
뭐야?
뭐야? 춤춰!
뭐야? 춤춰! 춤추기 전까지 못 들어와.
모르겠어. 춤 잘 추네.
잘 맞췄다.
아, 마라 떡볶이가 내가 먹으면 하나밖에 안 남네.
우와.
마라야.
나 떡볶이 먹고 싶었어.
마라 떡볶이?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냥 다 먹을래. 설마 마라 떡볶이.
마라 떡볶이 먹고 싶은 사람이 레이랑 리즈인가?
그럼 나는 이거 먹을래. 크림.
좋다.
아싸.
여기 디너쇼 갖고 좋아.
좋겠다.
Hello.
나도.
네.
나 새끼 새끼 저 새끼 잘해.
여기저기 어질러 시작이 좀 거칠어. Get up get up get up get up. 이걸 멈추라 할 수 있나? 잘 구경해나. 어떻게 해서 네 맘을 찌럽혀놓는지.
이거
아.
어디부터 어디까지 다 내가 손을 보는지 내 눈에.
얘들아, 큰일 났다 너네. 큰일 났다 너네.
조용히 해. 야, 우리 좀 잘하나 봐. 우리 저희 바로 알았어.
너 지금부터 잘 지켜봐. 이걸 범죄라 할 수 있나? 나크나크자 들어갑니다.
저 백 치즈 치즈.
뭐야?
잠깐만.
너는 이름이 뭔지 몰라?
나 중간에 <laughs> 유진 언니가 말해서 다 못 들었어. 나도 못 들었어. 다 못 들었어.
저 치즈씨 저 혹시
알지도 못했어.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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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아 치즈.
치즈 모르지 너?
치즈 치즈 치즈. 무단 침입 몬스타엑스 선배님.
에?
몬스타엑스 선배님. 낙낙 들어갑니다.
낙낙이라는 말이 있었어?
아, 나.
범죄를 할 수 있나?
깨라, 깨라, 깨라.
이걸 범죄라 할 수 있나?
에이.
야, 엉덩이가 부담스럽다.
야, 범죄를 할 수 있나? 나 들어갑니다. 미안하지만 내 마라 떡볶이 하나 가져갈게.
마라 지금 솔드아웃 각이야.
솔드 위기.
화이팅 하세요.
저는 근데 크림이라 마라 딱히 괜찮아요.
난 둘 다 좋아. 나도 둘 다 좋아. 둘 다 섞어도 맛있겠다.
그럼 우리 같이 마라랑 크림 해가지고 섞어 먹자.
그래, 그래, 좋아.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저희는 이제 누가 가도 괜찮답니다.
초성 퀴즈입니다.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사과 아즈푸스.
사겨요.
사기야 지포서.
어? 너가 자꾸 힌트를 주네, 원영이가.
진짜? 언니는 지금 알아?
어, 너 덕분에 알았어, 방금.
나 방금 사기야 지표서라 그랬어.
약간, 그지, 뭔지 알지? <laughs> 너가 약간 힌트를 줘.
완전 줬어, 완전.
체리! 체리! 헉, 근데 가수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그럼 조용히 조용히, 얘네 모를걸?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제목 말해봐.
제목 말해봐.
싫어. 저희는 이제 누가 가도 괜찮답니다.
자꾸 중간이 유진으로 보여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네, 도전.
원영아. 자신감을 가져.
아니야. 자신감을 가진 체리. 자신감을 가진 체리가 돼볼게. 체리, 윤하 선배님 사건의 지평선. V 체리가 맞췄답니다.
맞췄다.
크림이요. 마지막 하나 남은 아아 sold out.
아, sold out. 아, 지금 끝났어요.
원래 호랑이가 왕인데.
이빨 빠진 호랑이.
이빨 빠진 호랑이.
해보자.
진짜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가벼운 발걸음은 바람 따라 날아올라 왠지 예감이 좋은 날 달콤해 색다른 느낌. 설레는 마음 가득해 이 순간 말해줘. 너의 마음 다 오블리비아테 이루어져.
야, 이거 알아야지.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나 알 것 같은데 왜 나 들어본 적 있는데.
나 이거 들어본 적 무조건 있어.
그러니까.
가벼운 발걸음은 바람 따라 날아올라 왠지 예감이 좋은 날 다 말해줘. 너의 마음 다 오블리비아테 이루어져. 이제 좋은 일들만 이렇게 내가 바라는 대로 느낌이 오는 대로.
정답! 이랑이! 이르리 이르리라. 우주소녀 선배님 이르리라. 이르리! 우주소녀 선배님 이르리. 예, 드디어. 근데 마라떡볶이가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내가 크림 먹고 언니한테 마라떡볶이 줄게.
뭐야, 호랑이 뭐야?
언니를 위해서 남겨놨어.
마지막 문제 가보자.
좋아. 내가 맞춰볼게요, 열심히.
레드벨벳 선배님.
나도 그 생각했어, 지금.
아, 이거는 너무 쉬운데?
잠깐만.
아, 이거는 너무 쉬워졌잖아.
네, 나오리 LOVE_DIVE, 아이브 LOVE_DIVE요.
정답입니다.
나는 다영이 말하지.
그래.
와, 따뜻해, 심지어.